<laughs> 야, 제이스 핑화로 변했어. 아, 변신술 좆대네. 제이스 선pick하면 져야지. 죽어보자. 씨발. 야, 쓰레쉬야 빨리 와!
끝나지 않는다. 아이오니아의 땅을
아, 개새끼야! 아, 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오, 쉣!
내가 끝까지 싸우기만 건 더 잘 알고 있지.
노플이야, 노플. 나이스. 잡았잖아. 그거 하지 말라니까. 아, 저 새끼 지 망치로 지 대가리를 맞았나. 정신을 못 차리네. 들어가라. 이거 이제 난 죽으면 안 돼. 난 몸이 비싸 이제. 강남 마담이라고. 들어가라.
학생 중입니다.
들어가. 탈론이 지금 제이스한테 언어포킹하고 있고 나쁘지 않아. 이제 제이스를 잘하려면 일단 라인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사거리 짧은 원거리가 잘하기가 어렵다. 이것도 앞으로 겨나오면 죽는 거야 이제. 다음 패치 때 왕관 너프 된다는데? 지금 사기에서 그냥 적당히 이제 딱 적당해지는 거기 때문에 약간 기분이 숙연해지긴 하는데 뭐 어쩔 수 없지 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꺼지고. 근데 이거는 쓰레쉬가 너무 잘 올라와줬다 그 일 레벨에. 그거에 대한 당연한 보답을 하는 거고. 와, 진짜 개 못하는구나. 아가리 닥치고에 조이야 일삼삼하고 무슨 사공일을 탓하고 있냐. 아하, 너 없어도 이겨. 꼭 저렇게 anti-social인 애들이 있어. 주제 파악해라 제발. 주제 파악. 와, 탈론도 레전드다. 와, 열린 결말. <laughs> 야, 진짜 씨발 제대로 열렸다 야. <laughs> 야, 이거 이런 결말을 원한 거야 너? 진짜 너무 열렸다 야. 진짜 니네 미드 열리겠는데? 됐어 됐어. 아, 저게 안 죽어? 어, 돌풍도 있네.
벌써 이러면 좋은 시절이 분명 다시 찾아올 거야.
꺼져. 이걸 잡고? 아, 아깝다. 이거 선혈 있었으면 다 잡았는데. 어, 이건 또 뭐야? 뭐해? 야, 다신 보지 말자 이 개새. 진짜 그부 믿고 한다. 그부 하나 믿고. 와, 어쩜 이렇게 나머지 다 병신이냐. 너무 터트려 놓으면 안 돼. 적당히. 그래야 이제 아, 우리 게임이 지금 쉽지 않구나. 아, 개바르고 있네? 나 때문에 이기는 건가? 일 대오 해봐야지. 이런다니까. 버러지 새끼들. 그럼 나 블루 먹는다.
당했습니다.
아, 그만 죽어 좀 벌레. 아, 쟤네 게임 끝나고 픽창에서 한마디 해줘야겠다. 또 도라이 아니야 저거. 야, 조이, 베인, 쓰레쉬야. 야, 야밤에 나 밖에서 만나면 뻑치기 조져줄게 진짜. 다신 보지 말자. 진짜 벽돌로 그냥 씨.
소환사 한 명이 게임
한마디 해줘야겠다. 조이님, 벼랑에서 밀어버리고 싶네요. 바이 바이. 어, 됐다. 잘 참았어, 이 정도면. 딱 벼랑에서 밀어버리고 싶다는 의사를 표현했으니까 이 정도면 success다. 이번 멸망전 나가시나요? 기대가 됩니다. 이제 얘는 이제 유튜브를 안 하고 이제 방송 시간 채워서 멸망전 나간단 마인드라. 아, 여자인 척하면 되잖아.
멸망전 언젠데? 아니 아니
아니, 캠 끄고 여자인 척하면 된다고. 그 다음에 골드면 너 정도면 가성비 십상타치라 될, 될 수도 있다니까. 그 여자, 여자인 척하다가 걸리면 이제 또 혹시 알아, 논란 돼가지고 뻑가뉴스 출연할지?
촬영해야 되지 않나? 오전
노이즈 마케팅으로 가는 거지. 죽어보자. 성, 성원아, 죽어보자.
배그 멸망전.
그래, 열심히 하고 이따가 볼 수 있으면 보자. <laughs> 와, 이거 선제공격 삼 인방 다 모였다, 우리 팀. 선제공격으로 좋다고 소문난 챔프 세 개. 제이스 닉네임 이거 왜 이렇게 <laughs> 웃음벨이냐. <laughs> 뭐 왔나 보네 이거. 아, 씨발, 죽을 뻔했네. 아유, 이런 거 음파 보고 피해야 돼서 아, 눈을 너무 똑바로 떠야 돼. 아, 진짜 이 새끼들 왜 이래. 아, 씨발, 뭐 옛날 나한테 패드립 먹었냐 너네? 아유 씨.
제압
하... 리신아, 우리 약간 약간 불협화음인 것 같다. 약간 서로 어우러질 수 없는 그런 느낌이 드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이스는 왜 저렇게 도파만 뭐해. 일단 top은 나가리 됐고, 저 새끼 top은 뭐 거의 유기된 상태야 지금. 어, 이 새끼는 또 그저 또 지랄이네 이거. 트롤로 간다. 꺼. 아, 진짜 씨. 아, 근데 이게 이게 남 탓이 아니라 이게, 이게 제이스 때문에 나도 죽는 거라니까 계속. 이게 top이 좆발리다 보니까 내가 압박감을 가지고 있어게 돼가지고 자꾸 무리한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내가 죽는 거야. 이게 남 탓이 아니라. 어? 이거 진 이거. 이야, 쓰레쉬. 근데 서포 제라스도 약간 과학이다. <laughs> 아니, 저거 잘하는 새끼도 본 적이 없어, 서포 제라스. 이게 만약에 미-, 상대가 미드 들어오는 게 아니었다, poking이다, 그러면 이제 루덴의 메아리 가는 거고, 이게 저렇게 들어올 때는 이제 왕관 가면 되는 거고. 이거 괜찮냐 그거?
전설
이야, 일찜애가 이거 보통 솜씨가 아니네 이거.
적에게
아, 나 이- 내가 봤을 때 리신 내가 언어 폭행으로 부모 죽인 게 확실하다. 이게 나를 싫어하는 게 느껴져 저 새끼한테.
파괴했
괜찮아, 이런 판에 언- 이런 판에 이렇게 뒤져야지 언제 이렇게 뒤지냐. 한번 뒤지는 판 그냥 죽어보자. 누가 이기나 할, 끝나, 끝날 때까지 죽어보자. 아, 집 가야겠다. 오케이. 왕관 살짝 금 같다. 무빙. 한 손가락 떼고 무빙. 여기까지. 이 새끼 뭐냐?
파괴했습니다.
죽음이네!
그냥 아님 말고 플레이야 저거. 그냥 어? 그거 아니야? 아님 말고.
적을 처치.
나이스. 플래시 괜히 썼다. 괜찮아. 부수자 미드 그냥. 슬슬 노잼이다. 야 꺼져 이제. 아니 리신 망가졌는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중.
와 이거 실화냐? 괜찮아. 이래도 이래도 이긴다. 빅토르의 성능을 성능을 보여줬다 난. 야야야. 아유 족박 같네. 아유.
퍼스트 블러드.
야 너도 텔타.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어보자 개새끼들. 밀어 밀어.
적을 처치.
나이스 베인 잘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걸 못 잡았어? 이제 아 뭐야 야야 또 top이다 이거. 아유 아깝다. <laughs> 진짜 미치겠네. 워윅 나왔다. 니 마음 알아. 이거 이거 니달리아 이제 워윅 미드거든? 여기서 이제 내가 빨 거냐 아니면 니달리를 불러서 이 대 이를 할 거냐라는 선택지가 두 개가 있는데. 무빙 괜찮냐 너? 제정신 맞아?
제압되었습니다.
아이싸. 주변에 워윅은 있는데 일단 잡았거든 이거 워윅. 아 베인아 잘했다.
더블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무졌어. 끝내준다 너. 그래서 저 워윅, 워윅 같은 워- 저렇게 개새끼들은 매 맞아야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몽둥이 들고 이렇게 위협 주면 개들은 말 잘 듣거든. 바로 그냥 빅토르 마법의 몽둥이로다가 그냥 위협 주버리니까 꼬랑지 내밀고 그냥 도망치잖아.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 아 위험한데? 아유 위험하다니까. 아유 왜 저렇게 본인이 위험한 걸 모를까. 여우도 매 맞아야 <laughs> 정신 차리나. 내 뒤 백업이나 봐. 내 블루 건드리지 말고. 여우야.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제압.
아 씨. 내 워윅 플래시 쓰고 오늘 화끈하네. 뭐야 여기 이쪽 여기 있는데? <laughs> 야 제이스 핑와로 변했어. 아 변신술 좆대네.
아군이
아 잡아 이거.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존나 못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발해 도발해.
야, 뒤질래? 아, 다 피했는데. 아, 이거 아무도 못 잡아?
학살 중.
나이스. 셰나 와서 몸대. 아이씨. 그래서 집 가는 척 하면서 바로 변수 창출.
적을 처치했습니다.
받아봐. 어, 이거 타고 오면 인정해줄게. 마나 없어, 마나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오히려 베인이 육칠육이고 카이사가 팔삼인데 베인이 카이사보다 잘해. 이게 케이디에이가 좋아도 실력은 숨길 수가 없는 게 맞아. 왜 이렇게 못하니 카이사? 아, 얘 어디 있었어? 나 왜 못 봤어? 이거 뭐 포탈 타고 온 거야? 아, 포탈 타고 온 거네. 안 보이더라.
학살 중입니다.
엄마 따라가라. 기다리신다. 야, 센 거 봐. 거긴 또 우리 팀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유, 그냥 나한테 죽지. 아유, 지금이네. 수고요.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일트 캐리.